3월 첫째주 신상 두껍면 떡볶이, 밀크티맛 우유, 키커헤이즐넛. 이번 주는 신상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 매장에는 조금밖에 없었다. 그래도 내가 제일 먹고 싶어 했던 진로 두껍면 떡볶이가 있어서 다행이다. 너무 맛있어 보였다. 누들면이랑 파마산 치즈랑 후레이크랑 분말 스프가 들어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줬다. 돌리고 보니 사진에는 빨갛게 맛나 보였는데 실제로는 탁한 색이라 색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 먹어보니 적당히 달고 식감도 괜찮고 맛있었다. 그런데 계속 먹다 보니 점점 매워져서 물을 안 마시곤 못 배겼다. 그리고 진로 안주 플래터는 저번 주 신상인데 이번 주에 들어왔는데 보니까 먹고 싶어서 샀다. 가격은 7,900원이다. 난 술은 안 먹지만 오징어를 많이 좋아한다. 한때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물으면 오징어라고 대답했다. 얼마 전에 한밤중에 갑자기 오징어가 먹고 싶었는데 집순이라 편의점 가기도 귀찮고 해서 요기요에서 편의점 배달을 시키려고 하니 오징어는 주문 목록에 없어서 할 수 없이 배민 마른 안주 전문점에서 오징어를 시켜 먹었다. 그때 생각하니 편의점에 왔을 때 사놓자 싶은 생각도 들어서 샀다. 안에는 전통 육포, 오징어는 땅콩을 좋아해, 구운 참진미, 왕다리 오징어, 김고소아가 들어있다. 육포는 안 먹어서 패스하고 땅콩은 고소 담백하니 맛있고 오징어도 물론 맛났다.
예전에 편의점에서 샀던 오징어가 딱딱했기에 이것도 딱딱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더 맛있었다. 구운 참진미는 빨개서 더 맛나 보였다. 왕다리 오징어는 딱딱했고 맛도 연해서 별로였다. 김고소아는 김전병처럼 맛나 보였는데 먹어보니 생각보단 덜 바삭했지만 역시 김, 치트키를 써서 그런지 맛났다. 설탕도 뿌려져 있어 달달해서 짠 오징어랑 단짠단짠으로 지겹지 않게 맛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